키어런 트리피어, 필리페, 코케, 사울, 토마스 파티. 길게 연결하는 패스. 어디로 보낼까요? 좋은 드리블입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로서는 적극
슈팅! 골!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아, 따라붙은 흐름 굉장히 좋습니다.
멋진 패스 연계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이런 연계 플레이는 선수들끼리 서로 잘 알지 못하면 좀처럼 나오기가 어렵죠. 멋진 팀워크였습니다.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이제 마지막 기회 같습니다. 슈팅! 아, 골키퍼 막았어요. 슛! 막아냈습니다. 슛! 자, 몰아붙입니다. 골! 경기를 뒤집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합니다. 레알 바야돌리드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슛! 골입니다. 득점입니다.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위치 선정이 빛난 골이에요. 다음 플레이를 미리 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대로 보고 노린 슈팅. 수비수를 뚫고 골대로 들어갑니다.
키퍼로서는 까다로운 슈팅이었죠. 시야 바깥으로부터 순간적으로 날아오는 볼에는 반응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끊었습니다. 히메네스. 좋은 드리블입니다.
아, 지금 있죠?
슈팅! 골입니다.
적극적이에요. 이 대 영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자신들의 축구를 하면 되거든요. 두 골 리드는 정신적으로 큽니다. 경기 주도권을 잡는다는 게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슈팅! 머리로! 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공 다시 되찾아옵니다. 레알 바야돌리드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슛! 이걸 막았습니다.
아우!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디에고 코스타 좋은 드리블입니다. 왔어요. 혼자 돌파에 들어갑니다. 때립니다.
아우!
사울, 디에고 코스타 제쳤습니다. 열렸습니다. 슛! 들어갑니다.
아!
골! 멋진 골입니다. 이제 두 팀 세 골차까지 벌어집니다.
Yeah. Yeah.
뒷공간을 노립니다.
아, 지금 있죠?
때립니다. 골!
아, 득점 루트를 미리 생각해둔 덕분에 멋진 골이 나왔네요.
후반전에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너무 길었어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흐름이 좋은데요.
공간으로 패스. 자, 기회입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슛! 골! 골입니다. 득점입니다. 쐐기 골인가요?
패스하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선수 간의 호흡이 딱딱 맞아떨어졌거든요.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상대도 경계는 하고 있었겠지만 역습 타이밍을 절묘하게 잡았어요. 멋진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패스 타이밍은 물론이고 받아주는 움직임과 슈팅까지, 아, 나무랄 데 없는 골이에요. 키퍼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서 차분하게 건네준 과정 아주 좋았습니다.
산티아고 아리아스, 스루 패스, 슛! 골! 골입니다. 득점입니다. 경기 종료 앞두고 골이 터집니다.
드디어 골이 나왔습니다. 아우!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작정하고 때렸는데요. 무조건 넣는다는 의지가 느껴지는 슈팅이었어요. 패스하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선수 간의 호흡이 딱딱 맞아 떨어졌거든요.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오, 좋아요. 아, 지금 있죠?
갑니다. 골입니다. 야, 경기 막판 중요한 골입니다.
마침내 득점이 터지는군요. 적극적이에요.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우루과이 뭔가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아, 있어요, 있어요.
자, 열렸습니다. 골! 쐐기 골인가요?
패스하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선수 간의 호흡이 딱딱 맞아 떨어졌거든요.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깔끔한 역습이었어요. 상대도 어느 정도는 대비하고 있었겠지만 지금 같은 타이밍에 역습이 들어온다면 대처하기가 어렵죠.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건 무조건 넣어줘야죠.
어디로 보낼까요? 좋은 찬스! 공간을 노립니다. 자, 크로스. 라모스 가로챕니다. 슈팅! 골!
수비를 따돌리는 좋은 움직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그렇네요. 슈팅 위치가 좋았어요. 상대 수비의 대응이 늦어서 지금 수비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기회를 침착하게 득점으로 잘 연결했네요.
자, 반격 기회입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슈팅! 튕겨냈습니다. 카르바할 끊어냅니다. 마란 받을 수 있을지.
좋은 볼이에요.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슛! 골 들어갔습니다. 두 점 차로 벌어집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교과서적인 역습이에요. 역습할 기회를 계속 엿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타이밍도 아주 좋았습니다.
스루 패스. 박스 안쪽에 동료 선수. 슛! 다시 한번 슈팅! 들어갑니다. 세 골 차입니다.
Yeah. <laughs> Yeah. Let's go. It's only a matter of time when you're gonna let me hit that ass from behind.